오늘은 거제시 일운면에 있는 구조라항 캠핑장으로 갑니다. 캠핑장 여건도 좀 살펴보고 수변공원이 고기는 잘 잡히는지 확인도 해볼 겸 가보겠습니다. 캠낚을 하러 가는 만큼 미끼는 넉넉히 사야겠죠?
무슨 다 그자. 어, 문 열렸나?
뒷문 열렸네.
차 뒷문을 제대로 닫지 않고 출발을 했습니다.
미친 듯이 지나가면 또 삥 지나가.
운전은 언제나 신경 써야 하는 것이지만 특히나 놀러갈 때는 조금 더 신경을 써야겠습니다. 구조라수변공원 주차장은 코로나 이후 엄청나게 늘어난 차박과 캠핑족으로 골머리를 앓던 곳이었다고 합니다. 취사 및 야영행위 금지, 쓰레기 무단투기 금지 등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일부 캠핑족의 무질서한 행태는 지속되었다고 합니다. 이에 거제시가 해양수산부와 협의하여 주차장을 오토캠핑장으로 조성하였고 지역 주민들에게는 관리권을 줘서 캠핑족과 주민들과의 마찰도 없애고 지역민의 소득 증대로도 이어질 수 있도록 한 사례라고 합니다.
편집 어느 사람 누가 갈 건데?
내가 니랑 내랑 같이 갔다 올 건데. 지금 갔다 올 거네.
그렇고 낚시가 준비해갖고. 응?
응.
이거 먹고 싶다고?
응.
자, 이거랑 여기.
이거 두 개밖에 안 먹거든.
맞나? 미안하네.
판 닦았나?
아까 오빠가 닦았잖아.
어? 덜 닦았는데, 니 보고 닦아달라 했는데.
안 닦았는데 나는.
그러면 안 된다.
왜?
그냥. 근데 니 웃긴다.
왜?
왜 불을 이거 니한테만 하는데.
오빠 안 덥다며?
어.
난 좀 더우니까.
묘하게 논리적이네.
<laughs>
낚시를 위해서 저녁은 간단하게 먹었습니다. 수변공원 옆에 있는 방파제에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와서 보니 방파제라기보다는 수변공원의 한 부분으로 만들어진 데크인 것 같기도 하고 낚시공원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 이게 좀 불편하구나.
결과는 꽝이었습니다. 다음날 일찍 캠핑장을 나와서 가조도로 왔습니다. 가조도에 있는 계도 해안도로 앞바다는 폭우가 내린 다음날 단 한 번을 제외하고는 항상 손맛을 보게 해준 약속의 바다입니다. 작정하고 보리멸 채비만 가지고 왔습니다. 작년에 사량도에서 먹었던 보리멸 튀김을 또 맛볼 수 있을까요?
여기 전화기 들었다.
작은 카페 창가에 앉아 뜨거운 커피 한 잔 손에 들고 가슴 속 깊이 들여다보네 내 맘을 달래주는 바닷바람
어야. 어야. 아.
발 앞에서 놓쳤습니다.
으이씨, 에이.
낚시점에서 산 도다리 채비를 변형해서 활용했는데 캐스팅할 때 묶음 채비의 매듭이 터져버렸습니다. 캐스팅한 이후 채비가 자주 엉켰던 것이 생각나서 싱커를 묶음 채비 제일 아래에 달았더니 캐스팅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터지는 것 같습니다. 자작한 보리멸 채비를 쓸 때가 왔습니다. 쵸메리그라고 불리던 것인데 판매 가격이 너무 비싸 유튜브를 보면서 직접 만든 채비입니다. 꽤 많이 만들어뒀었는데 이제는 겨우 3개만 남았습니다. 라이트 원투라고 하죠. 루어대에 가벼운 싱커를 달아서 마치 원투처럼 하는 낚시를 사람들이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채비가 바닥에 닿으면 바로 입질이 느껴집니다. 보리멸 밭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놓쳤다. 니도 이 채비 해라. 처음에 했던 채비는 줄이 터져버렸어. 그게 바늘 세 개고 좋은데 약해. 보리멸 아닐 확률이 많다, 그거는. 보리멸 완전 바다에 가야 되거든. 어? 따라와. 보고다. 아, 젠장.
복어도 많이 있습니다.
어? 없나? 이리 와.
JJ도 있군요.
해놨네.
미끼도 없네. 어허. 보고 이런 거 안 오면 좋겠는데.
복어가 물고 나오기 시작하면 잠시 낚시를 쉬어주는 게 마음 편할 때도 있습니다만 오늘은 빨리 할당량을 채워서 집에 가고 싶습니다.
애부 깊대. 저 무거운 거를 가지고 한 5,000원 기다려야 깔았네.
너무 덥습니다. 이 석축자리에서 캐스팅을 하면 멀리 떨어진 곳은 대부분 모래가 섞인 지형입니다.
아, 간사모.
석축 근처만 조심하면 밑걸림은 없다고 생각해도 됩니다.
20마리만 잡자. 100풋, 100풋. 예. 보리멸이, 보리멸이. 어? 이 뭐고? 우와. 양태?
새끼 양태가 맞습니다.
됐다, 그 정도면. 오케이. 줄이 슬슬 팽팽해진다, 이거 지금. 기다려. 그랬다가 다시 줄이 축 느슨해지는 게 비거든. 가면 바닥이야. 입질 있지? 잘 채라. 확 채는데, 확. 보리멸이다.
못해 이 게임의 rule. Why is it so
와, 임마 삼켰다.
설마.
아, 내 바늘. 뭐고, 이거? 아, 쓸데없는 게 붙었네. JJ, 초미니 JJ다. 잡았나? 가벼우면 빠졌지? 이거 잘 빠진디. <laughs>
내일은 잡을 거야 믿어야지. Fishing is life. 실패도 한 부분이지.
바보가 내가.
속에 숨을 죽이네. 푸른 파도 위로 고기가 뛰어오르네.
바닥에 어마어마하게 깔렸을 것 같은데 왜 우리는 못 빼먹지? 바늘을 바꿀까? 바늘 바꾸자.
바늘이 아니라 사람 문제 아닐까요?
걸었나? JJ다. 버리라 그거. 바닥에 그놈이 잔뜩 있나? 와, 나 왜 뽕을 계속 잡노? 야, 이거 웃긴데. 양태처럼 생겼는데, 양태 새끼 이리 생겼나? 양태 새끼 같다. 어우, 양태 맞는 것 같다. 완전 바닷고기지. 보리멸요. 예. 근데 안 잡히네. <laughs> 놀리네. 어? 걸려있는 것 같다고? 어, 온나, 온나. <laughs> 와, 또 삼켰다. 미치겠네. 이쪽엔 다 복어인가 봐.
복어를 벗어나 보려고 더 멀리 캐스팅합니다. 너무 덥습니다.
복어만 아니기를. 복어 아니다. 어, 세다, 임마. 씨알 된다. 씨알 된다. 와, 어디까지 들어갔노? 더 멀리 한번 쳐봐라. 와, 깊이 물었네. 와, 이거 안 되겠다. 잘라야 되겠다. 커피도 시원하게 먹고 싶다. 조점이 어떻게 생각해?
동점인데 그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 나이스. 나이스가 빠졌나? <laughs> 바늘 새로 매라. 저거 매라. 저거 꺼내놨다. 바늘 꺼내놨다. 제발 깊이 삼키지 마라. 보고가 잘 떨어졌다. 풀이었네. <laughs> 근데 왜,
왜 그렇게 들고 왔어?
풀떼기가 몸부림을 치지.
그 안에 있었지, 아까 내가.
바닥에 닿으면 무조건 트는데, 순발력 문제가. 튀김, 튀김. 그래. 어? 아, 용치. <laughs> 용치도 괜찮지. 아, 너무 덥다, 갑자기. 한 마리 남은 것 같아. 이거 가지고 세 마리 잡아라.
야, 지렁이 세 마리 주면서 한 마리 잡아라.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거꾸로 아니야?
지렁이 세 개를 주면서
어, 한 마리 잡아라.
목표인 20마리는 아직 못 채웠습니다.
니는 잡을 수 있다.
하지만 2시간 반 만에 지렁이 한 통을 다 써버렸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겠습니다. 보리멸 튀김으로 안주를 만들어 한잔 해야겠습니다. 생선튀김에는 타르타르 소스가 딱인데 장방네 집에는 장씨 외에는 다들 싫어합니다. 할 수 없이 땡초간장 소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집에는 빵가루 같은 건 키우지 않습니다. 할 수 없이 빵가루를 만들고 있습니다. 없으면 만듭니다. 빵가루 버전과 튀김 반죽 버전 두 가지를 다 만들고 있습니다. 보리멸 튀김의 최종 목적입니다. 한잔 하겠습니다.
나는 용치튀김, 보리멸 튀김, 뼈. 어떤 거 먹을래?
나 이거 먹을 건데.
자, 건배.
구조라에서는 꽝을 쳤지만 가조도에서는 안주거리를 챙겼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시면 참 행복할 것 같습니다.
음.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